안세진이, 예, 안녕하세요. 어, 지루박 어, 중급 고급을 제가 손을 찍었습니다. 발만 하시겠습니다. 여성은 여기서 여기만 왔다 갔다 하고요. 남성이 이렇게 스타트합니다. 지금부터 기초 스물한 개 발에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하겠습니다. 중급 일 번은 오 번 발로 시작합니다. 오 번 발로 시작해서 옆으로 한 번 가는 거예요. 이거. 이, 이것만 연습하시면 돼요. 다시 여성은 여기서 여기만 가요. 남성은 오 번 발로 시작해서 오 번 발. 그러니까 안세진 오 번 발 시작 궁금하시면 기초 스물한 개 발 보시고요. 옆으로 한 번 가고 다시 이거 연습하셔야 돼. 이거. 이게 끝이에요. 끝. 근데 마무리는 뭐 일 번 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가는 겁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이번에는 방향 따라 돌기가 되겠습니다. 자, 중급 이 번은 방향 따라 돌기는 안세진이 오 번 발로 시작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방향, 여자랑 같이, 이 여자랑 같이 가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요거만 하시면 돼요. 요거. 나머지는 너무 변수가 많으니까 그거만 하시면 돼요. 다시 보면 오 번 발로 시작을 하고, 만약에 죽이고 싶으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자, 여성 앞에서 돌기 중급 삼 번. 이거는 이 번 발로 시작합니다. 이 번 발. 안세진이 이 번 발. 자, 여기서 여성 앞에서 도는데 셋, 넷 이렇게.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자, 다시 보면 여성이 이렇게, 이 여성이 일로 지나가거든요. 자, 셋, 넷, 이 번 발. 이 번 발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요로 빠져도 돼요. 내 맘이야. 내 맘. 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곽 돌기. 외곽 돌기는 시작하는 발이 없어요. 바로 들어갑니다. 외곽 돌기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랑 나란히 쓰는 거야. 이렇게 여자랑 나란히. 여자가 지나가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까지는 안세진이 기초 스물한 개 발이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후까시. 반후까시는 이 번 발로 시작해요. 자, 안세진이 이 번 발. 자, 여기서부터 이 여성을 안고 도는 거야. 여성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리고 이렇게 딱 떨어진다고요.
마무리는 그냥 또 많어. 마무리는 많으니까 여기까지만. 다시 이 번 발. 셋, 넷. 자, 이 번 발은 아시죠? 여기서 이 여성을 안고 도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육 번 후까시. 후까시는 역시 이 번 발을 시작해요. 이 번 발. 이렇게 잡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여성하고 같이 가는 거야. 자, 이거 여성은 비키고, 자, 발만 보시면 이제 지금부터 후까시 발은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후까시 발은 셋, 넷, 다섯. 이거 하나 하고 두 번째 셋, 넷, 요거만 연습하시면 돼요. 자, 자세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손 바꾸는 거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건 역시 기초 어, 스물한 개 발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사박 사박 중급입니다. 사박 사박은 옆으로 여기 있는 여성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정면에서 보시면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지게 스텝. 지게 스텝은 오 번 발로 시작해요. 오 번 발. 다 거기 보셔야 돼. 본인이 공부해. 자, 건너가는 팔 번. 셋, 넷, 다섯, 여섯, 팔 번 발 이렇게 건너가시라고. 여자가 지나가라고. 자, 지금부터 이제 지게 스텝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여자를 내, 내 등 뒤로 지금 여성이 지나가잖아. 이렇게 건너가는 거야. 징검다리 건너가듯이. 지게 스텝이에요. 이거, 에, 여기까지 스물한 개 발을 혼자 공부해 오신 분이 많아요. 혼자서 다 복습해 오셨더라고. 자, 물레방아발. 자, 물레방아발은 자, 뒤에서 보시면 터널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터널발. 여자가 지나가니까 이렇게 지나가라고. 물레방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물레방아발. 셋, 넷, 사선, 하나, 둘 이렇게 여성을 내 등 뒤로 보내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지나가게끔 내 등 뒤로 해서 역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중급 십 번 일자 돌기발. 일자 돌기발 여성을 오 번 발로 시작하는 거예요. 오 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 번 발 했죠. 자, 지금부터 일자 돌기발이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다시 보면 여기서 일자 돌기발 중요합니다. 여, 자, 손, 저 중급 손 나온 거 보세요. 거기 나와 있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은 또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이렇게 쓰거나 이것도 나중에 이거 가지고 또 걸고 넘어질라. 그냥 마음대로 서요. 그냥 마음대로 서. 다시 봐요. 이거 중요합니다. 오 번 발로 시작해서 오 번 발. 자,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보고 서도 되고 이렇게 서도 되고 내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역회전발.
역회전발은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여자라면 여자 보고. 그래서 여기서 이 여자가 오는 여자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은 삼 번 발인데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렇게 여자를, 이게 여자거든요. 이렇게 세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자를 내가 다시 봐요. 여기는 여자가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선으로 그래서 일로 돌리는 거야. 자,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연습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일 번 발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의 등 보이며 건너가기 중급 십이 번. 자, 여기는 여성이 이쪽으로 갈 건데 남성은 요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등 보이면서 건너가는 거예요. 여기서 셋, 넷 오른발로 가도 되고 요거는 그냥 여자가 지나가니까, 이거 지나가니까 비켜주는 거야. 비켜주는 거야. 가라고. 안 비키면 부딪힐 수가 있잖아. 여자 나오는 여자가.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비켜주세요. 셋, 넷, 예, 셋, 넷, 예, 다섯, 여섯 그냥 이렇게 등 뒤로 건너가시면 돼. 하나, 둘. 다시 보면 예, 셋, 넷, 예, 다섯, 여섯 이렇게 건너가. 요거만 배우시면 돼요. 요거만. 자, 이렇게 해서 어, 안세진이 예, 중급 발이 끝났고요. 어, 계속해서 구독해 놓으시면 이제 고급발 안세진이 예, 기초 고급입니다. 기초 어, 고급발에서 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